주변인이 특정인을 볼 때 반복하는 표정과 몸짓, 그 이면의 심리와 관계의 복잡성 탐구하기. 주위 사람이 특정인을 볼 때 반복하는 표정과 몸짓, 그 이면의 심리와 관계의 복잡성 탐구하기. 시뮬레이션 게임 설명서. 1단계 게임 준비하기. 타깃 선정. 당신의 피해자는 단순히 무관심합니다. 그들의 생활에 차분하게 스며드는 가해자들을 염두에 두세요. 이 가해자들은 마치 중학생처럼 꾸며진 금지된 사랑에 빠진 소녀 같다니까요. 2단계 행동 패턴 관찰하기. 유심히 살펴보기. 특정인을 만날 때마다 반복되는 표정과 몸짓. 이들은 마치 연인을 만나는 소녀처럼 가슴이 뛰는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아, 너를 기다렸어. 라는 듯이 행동하죠. 반면 피해자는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이 우스꽝스러운 상황을 관찰하세요. 3단계 감정의 변주 감지하기. 이해 불가의 감정 가해자들은 마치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행해지는 뇌파 생체 실험의 주인공처럼 감정을 왜곡당하고 있습니다. 특정인과의 관계에 매달리며 그 감정이 뭘 의미하는지조차 인지하지 못하지요. 그들의 상태는 마치 해리포터에서 물약을 먹고 연애에 빠진 고양이와도 같습니다. 그들을 보며 슬프고도 웃어보세요. 4단계 반응의 연쇄작용 경험하기. 타인과의 동기화 주변도 마찬가지로 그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반영합니다. 마치 그들을 조종하는 연극단의 출연자라도 되는 것처럼 말이죠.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도 이들의 행동이 어떻게 계속 이어지는지를 드러내는 재미를 찾아보세요. 5단계 결말을 위한 클라이맥스. 가해자들의 고백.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는 그들의 사랑 고백이 얼마나 현실과 괴리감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들에게 피해자가 없으면 자신의 존재 이유도 잃는다는 사실은 마치 수많은 코미디의 주제처럼 느껴집니다. 이들은 고작 집착과 감정으로 서로를 괴롭히며 무슨 희극적 연기를 하고 있는지 반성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과 알림 시스템. 사회적 통제 경고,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시스템이 이들을 망가뜨리고 있으며 여러분이 이익이 되어줄 수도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